자, 오늘은 근육 생기는 머랭쿠키 레시피를 들고 왔습니다. 평소에는 머랭쿠키나 이런 쿠키 같은 거는 당이 많아서 못 드셨을 텐데 오늘은 당이 하나도 없고 단백질만 있는 머랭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정말 간단합니다. 스테비아랑 계란 흰자만 있으면 됩니다. 우선 커다란 그릇에 계란 흰자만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계란 흰자만 남겼으면은 이렇게 생긴 걸로 이렇게 저어서 머랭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쯤에 스테비아를 좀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저어주면 돼요. 어! 오케이. 아주 잘 됐죠? 자, 이렇게 다 하고 나서는 레몬 주스를 몇 방울 정도 떨어뜨려 주면은 더 쫀쫀해진다고 하거든요. 레몬 주스를 넣고 나서는 천천히 저어주면 됩니다. 오븐이 있으신 분들은 오븐에 구우시면 되는데 저는 오븐이 없기 때문에 후라이팬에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라이팬에 직접 굽게 되면은 쉽게 탄다 해서 이 원형 틀을 사왔습니다. 여기다가 종이 호일을 우선 깔아주시고, 아, 짤 주머니를 사왔는데 이 주머니밖에 <laughs> 없고 요 쇳덩어리는 없거든요. 여러분들은 사실 때 꼭 이 쇳덩이가 있는지 주의해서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럴 거면 사진에다 이걸 넣으면 안 되지. 이걸 비닐밖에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주머니밖에 없지만 일단 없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주머니에다가 요거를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다 넣었으면은 요 끝에를 조금만 잘라주고 종이 호일에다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본인 마음대로 이쁘게 만들어 보세요.
오! 계란 흰자 세 개밖에 안 했는데 이게 부풀어 오르다 보니까 양이 정말 많네요. 커다란 판이나 오븐이 있지 않은 분들은 계란 흰자 하나씩 부터 해보고 양을 조절을 좀 하시면서 <laughs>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쁘게 이렇게 모양을 다 만들었으면 이제 후라이팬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판을 이제 후라이팬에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주 딱 맞죠? 센 불로 하면 탈 수 있으니까 가장 약한 불에서 한 시간을 구워주래요. 가장 약한 불에 하고 뚜껑을 덮어줄게요. 한 시간 뒤에 만나요. 자, 한 시간 동안 다 구워서 왔습니다. 운동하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은 이걸 갖다 주면은 솔직히 머랭쿠키 만들어 왔다 이러면은 아, 설탕 덩어리 또 먹어야 되는구나, 만들어 주는 거는 고마운데 나의 근육을 망치는 연애 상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주면서 머랭쿠키 만들어 왔어, 근데 단백질밖에 없어 이러면은 와 이러면서 정말 맛있게 먹을 겁니다. 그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뜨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랭쿠키 장사하시는 분들, 제가 뭘 잘못했죠? 그냥 계란 흰자 부친 거랑 똑같은데 그 열심히 머랭을 뭐하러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냥 계란 흰자 부침에다가 어, 설탕을 넣은 맛입니다. 제가 봤을 땐 아까 그 짤주에서 쇳덩이가 없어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은데, 이게 뭘 잘못한 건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시정을 해서 다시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만들어 드시지 마세요. 그 이 방식대로 만들면은 욕골 납니다. 도움이 못 돼서 정말 죄송하고 이 편에서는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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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